반갑습니다, 실버 친구님. 잘 지내셨습니까? 쑤기네공부방 5주차입니다. 오늘은 안부 인사에 대답하기를 배우겠습니다. How are you? Good. How are you는 안녕하세요, 별일 없지? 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Good. 좋아요. 건강하고 집안이 평안하고 일상이 다 좋다는 뜻입니다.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은 늘 자주 만나는 사람에게 하는 일상적인 인사말입니다. How are you? Good. Good 대신에 nice 혹은 fine을 사용해도 됩니다. 다 좋다는 뜻입니다. How do you do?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하는 정중한 인사말입니다. 이에 대한 대답도 보통 How do you do? 라고 합니다. 실버 친구님, 나이가 드니 걱정되는 게 깜빡증입니다. 외국어 공부가 깜빡증에 좋다고 하니 함께 공부하여 깜빡증을 이겨냅시다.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Fine. How are you? Nice. How do you do? How do you do? 실버 친구님, 영어 공부는 반복 연습입니다. 손을 움직이는 것도 깜빡증에 좋다고 하니 읽기 연습과 쓰기 연습도 함께 한다면 깜빡증을 이겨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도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한참을 그냥 서 있었습니다. 무엇을 꺼내려 왔는데 생각이 안 나서 한참을 서 있었답니다. 실버 친구님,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 또 만나요. 화이팅!